예. 일 점 이 과학과 과학적 조사연구의 목표. 자, 봅시다. 우리가 과학이 어떤 것이고, 어, 그 다음에 과학적 조사연구의 목표가 어떤 건지 한번 보는 건데, 뭐 과학이라고 하는 것은 여러분들이 잘 아는데, 그래도 어떻게 개념을 갖다가 어, 정리를 했는지 한번 봅시다. 자, 과학. 논리와, 논리와 경험의 일치성 검증을 통하여 수립된 지식. 논리, 논리. 이성적인 거잖아, 그지? 그 다음에 경험, 그지? 경험. 그 자기가 스스로 겪는 거, 뭐, 여러분들이 오감으로 실제로 확인한 것들, 그지? 이런 것들에 이 과연 맞는지, 생각하는 거하고 겪은 거하고 과연 일치가 되는지, 이 테스트, 그지? 검증을 통해 가지고, 그지? 테스트. 검증을 통해서, 예, 수립된 지식입니다. 그지? 입증된, 입증된, 검증을 통했단 말은 입증이 됐다는 얘기잖아. 그지? 수립된 지식을 말한다. 그지? 그래서 일반적으로 자연과학이나, 자연과학이나 공학, 보통 하면 우리 과학하면 이것만 생각하잖아. 그지? 그지? 박사 하면은 뭐 자연과학 박사, 공학 박사, 뭐 로봇 만드는 사람, 뭐 우주선 만드는 사람, 이런 사람들만 있는 것이 아니라 사회 현상에 관한 것도 포함된다. 사회 현상에 관한 것도 포함된다. 그래서 사회과학자라 그러죠. 여러분, 여러분들을 사회과학자들이라 그러죠. 음, 자, 봅시다. 뭐 여러분들보다도 여러분들이 나중에 뭐 석사나 박사를 따게 되면 여러분들이 사회과학자가 되는 거고, 여러분들은 뭐 예비과학자가 되는 거죠. 뭐 이 수업을 듣고 있는 뭐 이공계 학생들은 뭐 그지? 이론 쪽에 해당되겠지. 자연과학이나 공학 쪽에 박사가 해당되겠지. 자, 그 다음 과학적 조사 연구의 다섯 가지 목표, 오 목표인데, 이런 것들을 목표로 합니다. 뭐 탐색하는 거, 그 다음에 기술, 기술, 뭐 테크놀로지가 아니고, 그지? Descriptive지, 그지? 있는 그대로 나열하는, 그 다음에 설명하는 거, 그지? Why, 왜? 우리가 그때는 시험 문제 낼 때도 기술하라 하는 거하고 설명하라 하는 거하고 다릅니다. 기술하라는 건 있는 그대로 적는 것이고 묘사하는 것이고, 그죠? 그 다음에 설명하는 거는 왜, 왜 그렇기 때문에 원인이 이래해서 결과는 이렇다라는 식으로 반드시 얘기를 해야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예측, 그 다음에 통제, 요 가지인데 봅시다. 궁극적으로 증명 가능한, 증명 가능한 축적적 지식체계, 축적적 지식체계, 그지? 축적적 이론 개발을 목표로 한다. 왜 축적적이냐 하면은, 어, 우리가 막 일반적으로 여러분 생각하는 이 지식이라고 하는 것은 과거로부터 어떤 수많은 시행착오, 착오, 그지? 어, try and error, 그지? 시행착오를 통해 가지고, 어, 그거 되잖아. 습득돼서 차곡차곡 쌓여져 오는 거잖아. 그지? 정리가 되어 가지고.
일종의 방책 같은 거잖아, 그지? 그런 것들이 축적적으로 이루어지죠. 차곡차곡 쌓여서 어, 지식이 되어서 결국 그게 뭡니까? 하나의 커다란 어떤 이론 체계가 된단 말이에요. 그래서 축적적 지식 체계, 즉 이론 개발을 결국 목표로 합니다. 예. 증명이 가능해야 됩니다. 증명 가능하지 않는 것은 어, 공상과학에 나오는 상상이죠, 상상. 예, 상상이죠. 자, 그런 거고. 자, 그래서 첫 번째 탐색. 뭐 탐색 여러분들 이미 말했, 말했습니다만은 어, 킁킁거리는 거잖아, 그지? 연구 문제에 대한 사전, 그지? 사전 연구들이나 이미 이루어졌던 연구들이나 알려진 지식들이, 그지? 알고 있는 지식들이 현재로서 충분하지 않을 때 행해진다. 자, 뭐, 여러분들 뭐 어떻습니까? 시간이 많이 흐르거나 역사적 어떤 발전 단계가 고도화되거나, 그지? 과거에서 현재까지 오면 시간이 많이 이 진행되잖아. 진행되고 아무래도 많이 개발되겠지, 발전되고. 자, 그래 됐을 때 트렌드가 이 여러 가지 어떤 트렌드가 나온단 말이에요. 그래서 과거에 적용됐던 것들이 현재에 맞지 않을 수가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현재로서 충분대, 충분, 충분하지 않을 때라는 말은 어, 과거에는 옳았지만은 현재는 옳지 않을 때 새로운 해석이 필요하잖아, 그지? 이럴 때. 그래서 좀 더 정확한 조사를 위한 연구 문제를 형성하거나, 어, 지금 아무래도 이 새로운 우리가 개념을 정립해야 될 필요가 있다. 어, 사람들이 옛날에 그 어떤 단어를 썼을 때, 어, 그것은 어떤 그런 어떤 뜻을 사용했지만 현재는 그런 뜻으로 쓰지 않더라. 뭐 이런 거 있잖아. 그런 단어들 있죠. 뭐 신조어들이 생긴다거나 신개념들이 생길 때, 어, 우리가 어, 과연 이것이 일반적인 현상, 현상인지 알아봐야 되겠죠. 그래서 탐색하는 거죠. 그래서 좀 더 정확한 조사를 위한 연구 문제를 형성하거나 가설을 개발하는 거, 그죠? 가설. 아, 저러한 모습을 보니까, 저러한 현상을 보니까, 아, 그럴 것 같아. 이렇게 어떤 가설을 세우죠, 그지? 자, 그래서 명제와 가설을 앞세운 연역적 방법보다는 우리가 일반적으로 방법 중에서도 그 두 가지가 있죠. 연역적 방법이 있고 귀납적 방법이 있잖아, 그지? 우리 옛날에 뭐 국어 이런 데서 연역적, 뭐 귀납적 이런 방법 배우잖아, 그지? 그래서 명제와 가설을 세운 일반적인 어떤 이론, 이론에서 어떤 특수한 사실을 끄집어내는 게 연역적 방법이잖아. 이런 것보다는 자료를 수집하고, 즉 case by case, 그지? 사례, 그지? 케이스, 그지? 사례를 수집하고 분석해 나가면서 뭐라고? 가설을 세우는, 즉 이론을 정립하는 귀납적 방법이 더 적절하다는 거죠. 사실 대단한 천재 아니고서는, 그죠? 머릿속에서 아, 이럴 것 같아? 이럴 것이다? 전혀 없는 건데, 그래가지고 과연 그런지 시간을 두고 조사를 해보죠. 뭐 아인슈타인의 뭐 상대성 이론이라든지, 그지? 뭐 블랙홀 같은 어떤 우주에 대한 어떤 담론들, 머릿속에서 생각, 이론적으로 생각했던 것들이 과연 현대과학에서 그런지 확인을 하고 있죠. 일종의 그런 것들이 연역적 방법이죠.
어, 그죠? 근데 실제로 머릿속에 생각했던 것들이 우주나 우주에 대해서 어, 주장했던 내용들이 실제로 현대과학에서 풀어보니까 어, 그렇죠. 어, 대단한 거죠. 그게 어떤 천재적인 머리에서 사실은 이런 것들이 많이 일어나기 어렵습니다. 그래서 일반적으로는 어떻게 합니까? 어, 특수한 사실에서 일반적 사실을 끄집어내는, 특수한 사실에서 일반적 사실을 끄집어내는, 그지? 특수한 사실이라면 구체적인 케이스, 그지? 어, 끄집어내는 어, 귀납적 방법이 좀 더 적절하죠. 좀 더 수월합니다. 그지? 자, 그 다음에 이게 탐색이고요. 이번엔 기술. 영어로 어떻게 합니까? descriptive라고 합니까? descriptive, 그지? craftive라고 합니까? craftive라고 합니까? 예. 기술하다. 그지? 있는 그대로 나열하는 거. 자, 단어는 여러분들이 한번 확인해 보시기 바라고, 뭐 틀릴 수는 있습니다. 자, 기술. 개인이나 사회의 현상에 대한 어떤 사실들에 대해, 팩트에 대해서 일반적인 수준에서 요약하는 겁니다. 주관적이 아니죠. average하게, 그지? 보편적인 어떤 수준에서 요약하고 기록하는 걸 말하고, 현상 그 자체의 속성을 있는 그대로, 있는 그대로, 어, 있는 그대로 묘사를 하는 겁니다. 어, 꾸미면 안 됩니다. 있는 그대로 묘사하는 것. 기술이죠, 그지? 어, 기술. 우리가 기술 통계할 때 사용하는 그 기술입니다. 테크놀로지 아닙니다. 자, 그 다음에 설명은 기술보다는 어떻다? 좀 더 현상의 원인에 대해서 분석해 가지고 인과관계를 밝히는 겁니다. 인과관계를 밝히는 거고, 어, why, 그지? 왜? 예, 왜에 대한 물음을 대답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기술은 예를 들어서 what이고, 그죠? 무엇이냐, 무엇이 그런가에 대해서 묘사하는 것이라면, 설명은 왜, why, 왜 그런가, 인과관계, 그지? 에 대한 물음을 대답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자신이 관심을 갖는 문제 또는 상황에 대해 단순히 기술하는 수준을 넘어서 어떤 문제나 상황이 왜 발생했는가에 대한 원인 또는 이유를 규명하는 겁니다. 그지? 현상이 무엇인가를 밝히는 것이 기술이다. 현상이 무엇인가를 밝히는 것이 기술이라면, 기술이라면, 예, 현상이 왜 발생했는지를 밝히는 것은 설명이다. 이 차이 중요합니다. 그래서 시험 문제에서 기술하라 하는 거하고 설명하라 하는 거 다릅니다. 그래서 보통 설명할 때는 원인이 있잖아요. 여러분들이 뭐 수학 같은 경우는 우리가 증명할 수는 있지만 그게 안 되고 말로서 우리가 증명할 때는 사례를 들어주면 되죠. 이래 이래 했기 때문에 그렇다. 이래 하는 것을 보니까 그렇다. 이렇게 해줘야 되겠지. 됐고, 그 다음에 예측. 자, 탐색하고 기술하고 설명이 가능하고 나면 그 다음부터 우리가 뭐 그걸 기반으로 해서 뭐 할 수 있습니까? 최종적으로 예측할 수 있죠. 그지? 예측. 자, 원인이 되는 현상을 통해서 결과 현상을 예상하는 것. 그것이 예측이고, 그럼 사회과학에서 예측이라고 하는 건 뭐냐? 관찰에 의해서 입증될 수 있는 미래의 특정한 사회적 행태 측면에 관한, 그지? 미래의 이 사람들이 행태라면 어떻게 될 것이다, 어떻게, 어떻게, 어떻게 움직일 것이다, 어떻게, 어떤 방향으로 갈 것이다, 뭐 이런 식으로 어떤 사회적 행태 측면에 대한 예상이나 기대를 말합니다. 그래서 미래가 어떻게 될 것인지를 예측이 가능하죠. 예측 가능하면 우리가 예방이 가능하니까, 그죠? 상당히 중요한 거지, 예측이라고 하는 것은. 자, 그래서 뭐 일반적으로 뭐 증권시장에서 어떤 우리 증권시장의 주가가 어떻게 변동될 것인가에 대한 예측, 뭐 경제가 어떻게 변동될 것인가에 대한 예측, 그 다음에 부동산 가격이 요새 참 이슈잖아, 그지? 어떻게 될 것인가에 대한 예측이 필요하죠. 그래서 이 과학적 조사 연구의 다섯 가지 목표가 사실 이런, 이런 걸 할 수 있어야 되고, 그지? 자, 예측이란 게 상당히 중요하죠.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통제. 통제는 뭐냐? 잘 알죠? 그지? 컨트롤하는 건데, 원인이 되는 현상에 대한 개입을 통해 결과를 바람직한 상태로 유도하는 것. 최근에 예를 들어서 여러분들 기후변화 같은 거 있잖아, 그지? 기후변화. 기후변화 예측 안 되잖아. 비가 엄청 많이 와가지고 이제 선량한 사람들이 죽고 하잖아요, 그죠? 자, 그, 그죠? 그 다음에 기후변화 특히 최근에 뭐 비가 많이 와가지고, 맞죠? 엄청나게 문제가 생겼죠. 그 다음에 뭐 이 기후변화의 한 측면, 여러분들이 지금 겪고 있는 코로나, 코로나 십구 같은 경우 마찬가지. 이것도 사실 기후변화에서 시작되는 거잖아. 그래서 이런 것들을 우리가, 우리가 탐색을 하고 있는 글에 어떤 것들이 있었는지, 어떤 그 사, 사건들이 발생하는지 있는 그대로 한번 나열해보고 기술하고, 그지? 그 다음에 그렇다고 했을 때 왜 그런지, 그지? 우리가 한번 그 원인과 결과로 이제 규명을 한번 해보고, 그지? 예측을 한번 해보죠. 아, 이렇게 될 것 같아. 그 다음에 어떻습니까? 여러 가지 어떤 방안들이, 방안들이 나오는 거지. 방안을, 방안을 수립할 수 있는 거잖아. 방안을 수립할 수 있는 대응, 대응을 할 수 있는 거지. 방안을 수립할 수 있으면 우리가 대응할 수 있는 거고. 그 다음에 이런, 이런 것들 어떻습니까? 어떤 미래의 어떤, 어떤 위험스러운 어떤 상황에 대해서 우리가 통제 가능하잖아. 그래, 통제 가능하기 때문에 어, 어떤 우리 사회를 갖다가 안정적인 방향으로 우리가 유도할 수 있는 거죠. 뭐 그런 얘기입니다. 자, 그래서 우리가 이거 한 줄로 이렇게 노란색으로 나타내면 이렇게 나타낼 수 있죠. 현상과 현상을 잘 관찰해서, 그지? 원인을 규명하고, 그지? 기술하고 규명하고, 그지? 그 다음에 현재의 상태를 갖다가 개선을 해서 미래를 예측할 수 있고, 그지? 어떤 바람직한 방향으로 또 우리가, 어, 기대할 수 있죠. 예, 이렇게 우리가 이 전체적인 과학적 조사 연구의 다섯 가지 목표를 갖다가 우리가 요약할 수 있다. 됐죠? 자.